안녕하세요, 따르입니다. 오늘은 마이정글을 해볼 겁니다. 칼날비 크라켄 마이정글이고요. 크라켄 버프됐다고 해서 하는 중입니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제발 팀은 좀 이거 아니잖아요, 라이라이씨. 오케이, 마이정글 가능. 좋고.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마스터 E. 나는 마스터 E가 너무 좋아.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오케이.
분노는
좆같은 람머스 등껍질 다 찢어발기로 가자.
운동을 일으킬 몸과 몸,
리쉬 리쉬 이쁘게 리쉬 해주세요. 오케이. 야, 씨발 리쉬바 미쳤는데? 너무 좋고. 이러면 또 보답 가야지.
힘보다 자세가 중요.
저 개새끼 초반에 존나 약해요. W 쓸 때 그냥 빼면 돼가지고. 그러니까 강타로 뺏어 먹을 준비하고 가봅시다이. 맛있게 모야지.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오케이. 이기고 있는 것 같고, 이기고 있는 것 같으니까. 아하. 어? 싸운다고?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오케이. 졸라 꿀맛이고. 람머스가 나 top에 있는 거 봤으니까 와드를 받겠지? 오, 람머스 여기 있네.
시작하겠소.
저러면 3렙인데? <clears throat> 오케이. 빨리 와라, 람머스야. 왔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왔네, 왔어.
눈이
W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깜짝 놀랐지. 점멸 써라 그래.
승리는 주어지지 않소.
아, 바이게 개맛있고. 아, 바이게란다. 레드 개맛있고. 안녕. 안녕. 이 새끼 귀여워. 일단 람머스 개츠 말렸고 뺏어 먹어야지.
분노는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계속 계속 뺏어 먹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갈리오가 스웨인한테 졌어?
그리고 어디 건방
되냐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신속하게
와, 녹는데? 그렇지. 아, 새 욕먹을 것 같은데. 그럼 나는 전령이라도 챙겨야지.
아픈 기운을 주겠어.
갔겠지. 아이, 씨발. 스웨인 뭐 맵핵이야? 아, 갑자기 슬슬 막 불안해지는데. 대굴대굴.
잘 보시오.
아, 역시 대굴대굴이.
공격할 일.
아, 씨발. 아, 살려줘. 난 최선을 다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돌았네. 스웨인이 선을 세게 넘는데 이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참교육 시간이다. 응, 개맛있다. 언제 어디서나 마이의 위협을 생각해야지. 이거 밀고 전령까지 딱 가면 될 것 같은데? 꼴 먹어야지.
가장 무서운 적은
블루 냠냠. 먹고 내려가면 되겠는데? 안 내려가도 되겠다. 어이, 까마귀 또 뭐야?
스스로를 지키고
알파? 어, 예. 오케이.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아, 이제 또 신경을 내 또. 어? 뭐야, 언제 먹었어 이거? 용까지 챙기고 정글 돌아야지.
아픈 기운을
잡을 수 있지? 믿는다, 마스터이.
먼저
오케이. 꿀맛같이 먹었고. 욕먹으면 이 새끼를 또 위협받을 테고.
시작하겠소.
야, 이 판 좋고. 칼설은 나오지 마라. 우리 팀 텔 없네? 아이고. 스웨인이 이거를 보네.
아픈 기운을
저 새끼 저거 맵핵 아니야 저거? 오케이. 초가스 저거 Q만 피하면 이기는데. 잡았죠?
몸과 몸 공격한 일은 당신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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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맛, 꿀맛! 그렇지, 갈리오.
제압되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 이 판 존나 행복롤인데, 이거? 야, 이거 바론 혼자 먹어도 되겠는데?
단순도
야, 거기서 낚시 한번 해볼래? 싫구나. 알았어. 아이, 또 스웨인이야? 쟤 뭐야? 뭐야, 이거? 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야, 이 개새끼야. 그렇지. 람머스는 너무 까불었어. 마이 나온다고 바로 람머스 하다니. 그렇지, 그렇지.
누구는
아, 존나 행복하네.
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이 게임은 질 수가 없다. 무조건 이겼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는 안됨. 어우, 쉣. 저걸 들어간다고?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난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고, 없고, 없고. 바위는 있겠다. 바위도 없다고? 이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새끼 다 처먹었네. 돼지 같은 놈.
안소.
아, 내가 백도 할게. 이 정도 되면 백도 할 수 있지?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깨는데?
진정한 대가는 항상 배우는 법이.
용도 곧 나오네. 여기서 백도 하다 그냥 가면 되겠다.
포탑을
아, 포탑이랑 미니언 너무 달아. 너무 좋아. 안녕.
길을 안내하겠소.
오케이. 오케이. 쌈 싸먹으면 되겠네, 이거. 다 잡았다. 농락? 농락?
날 보고 배우게.
아, 좋아. 어깨 살았누.
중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앙. 좋앙. 느려, 이제. <laughs> 안돼, 안돼, 싸우지마. 나도, 나도. 안돼. 제발. 다 죽어. 죽어라, 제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서렌 나올 것 같은데. 오케이.
더블 킬.
그렇지. 아, 정신병 생겼다. 이게 무슨 마음이지, 이게? 괜찮아. 서렌 안 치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 뭐야? 이겼어? 아, 나 없어도 이기는 모습 보니까 쓸쓸하구만. 조금만 시간 더 끌었으면 좋겠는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법 마음이요.
간드아. 채팅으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뭐냐? 그렇지, 그렇지. 비벼, 비벼. 와, 진짜 조울증인가봐. 미쳤어. 공속 보자. 2.15야, 씨발. 공속 존나 빨라. 개좋음. 아, 존나 기대돼. 몰라까지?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야, 이거 무슨 딜일까? 미친. 1대1 할 거다. 1대1, 1대1. 안뭐 어딨냐.
내 안에 살아있어.
아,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미칠 것 같아, 아주. 안뭐 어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길을 안내하겠소.
살짝 이러면 불안해지는데. 그래, 백스터에 가자. 모르겠다, 백스터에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만 기다려, 얘들아. 내 백도 할게.
제압되었.
내가 백도 할게. 내가 백도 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가 중요.
좆된 것 같은데요? <laughs> 다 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녕. 티티.
진정한 대가는 정성 배우는 법이요.
아, 람머스 안 와서 살았다. 람머스 왔으면 바로 잡혔는데. 요렇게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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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돼, 씨발! 안돼! 아, 씨발. 한 번에 랍스터이가 돼버렸다. 달달하겠네, 적팀. 좆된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어! 오! 쉣! 졸라 잘 막았어. 어, 쉣! 아, 그래도 지네?
더블 킬.
역시 내가 없으니까 지는구만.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니들이 용을 갔단 말이지? 그럼 바로는 내꺼. 아, 또 스웨인 왜 팩이야, 이 새끼, 진짜로. 오케이. 잘하면 먹겠는데, 이거? 먹고 살 수 있으면 살고. 아, 먹고 뒤져도 되겠는데?
몸과 몸.
어? 어, 예!
적이 전장을
응, 내가 바로 먹었어. 개맛있노. 뭐야, 이거? 말파이트 그거 맞냐? 맞네? 어, 쉣! 아, 초가스 궁 존나 아끼는 것 봐. 나 먹으려고. 안되겠다. 이건 무조건 수호천사 가야지. 오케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다. 빼. 아, 마지막 한타로 가자. 전군 전진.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뭐 여기서 뭐하고 있냐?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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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끝났노. 수호천사까지. 야, 레온 든든하네. 든든하네. 오, 살았어. 어, 죽었네, 죽었네. 끝. 이지. 그렇지. 이런 경기를 나와줘야지. 아, 너무 재밌고. 잉, 잉.
난 너한테 갱 간 적 없는데? 사실 갔음. 아, 좋다.